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이일 일본항공 백이십삼 편 도쿄 하네다 공항을 출발해 오사카 국제공항으로 향하는 이 국내선 여객기는 일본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항로였다. 보잉 칠백사십칠 에스알, 기체 번호 제이에이 팔천백십구, 탑승 인원은 승객 오백구 명, 승무원 열다섯 명, 총 오백이십사 명이 이 항공기에 몸을 실었다. 이 비행은 단순한 오십육 분간의 비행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최악의 단일 항공기 사고로 남게 된다. 사고에 사용된 기체는 보잉 칠백사십칠 에스알 사십육, 일본의 국내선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제작된 단거리 항공기였다. 사고기 제이에이 팔천백십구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 천구백칠십팔 년 오사카 국제공항에 착륙 중 꼬리 부분이 활주로에 충돌하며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비행기의 압력을 유지하는 후방 압력 격벽이 파손되었는데, 이 격벽은 항공기의 안정성과 안전에 필수적인 요소였다. 하지만 보잉에서 이후에 진행한 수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내포하고 있었다. 원래는 격벽을 두 줄의 리벳과 새로운 판으로 강화해야 했으나 단 한 줄의 리벳만 기존 판에 덧대어 수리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금속 피로가 누적되었고 그 결과 격벽에 균열이 발생했다. 이 균열은 오랜 시간 동안 아무도 알아채지 못한 채 점점 커져갔고 결국 참사의 원인이 되고 말았다. 사고 당일 백이십삼 편은 오후 여섯 시 십이 분에 하네다 공항을 이륙했다. 이륙은 사 분 늦어졌지만 비행 자체는 정상적으로 진행되었다. 기장 타카하마 마사미는 만 이천사백이십삼 시간 이상의 비행 경험을 가진 베테랑 조종사였다. 그의 옆에는 기장 승격 훈련 중인 부기장 사사키 유타카, 그리고 항공기관사 후쿠다 히로시가 자리하고 있었다. 비행이 시작되고 십이 분이 지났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보였다. 기체는 고도 이만 사천 피트에 도달했고 조종사들은 평상시와 같은 비행을 이어갔다. 그러나 여섯 시 이십사 분 상황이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다. 여섯 시 이십사 분 폭발음이 항공기를 강타했다. 후미에 있던 압력 격벽이 파열된 것이다. 엄청난 압력으로 인해 기체의 꼬리 부분이 떨어져 나갔고 이는 기체의 유압 시스템까지 파괴했다. 항공기는 더 이상 정상적으로 조종할 수 없는 상태에 빠졌다. 항공기 후미에서 압력이 빠져나가면서 기체는 상하로 요동치기 시작했다. 항공기관사 후쿠다는 오른쪽 다섯 번째 도어에 이상이 발생했다고 판단했지만 문제는 그보다 훨씬 더 심각했다. 꼬리날개와 유압계통의 완전한 손실로 조종이 불가능해진 것이다. 기장과 부기장은 조종 불능 상태에서도 기체를 안정시키기 위해 엔진 출력을 조정하며 필사적으로 항공기를 제어하려 했다. 기장은 하네다 공항으로 회항을 요청했지만 기체는 계속해서 불안정하게 요동쳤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조종사들은 기체가 점점 더 제어하기 어려워짐을 느끼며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기체를 안정시키려 노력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여섯 시 오십육 분 기장 타카하마는 절망에 찬 마지막 외침을 남겼다.
이젠 틀렸어.
그 순간 일본항공 백이십삼 편은 군마현 타카마가하라 산 능선에 추락했다. 기체는 충돌과 동시에 산산조각이 났고 오백이십 명의 목숨이 사라졌다. 이는 단일 항공기 사고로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참사로 기록되었다. 그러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사고 직후 구조대가 즉각 출동하지 못해 그때까지 생존한 자들의 목숨을 앗아갔다. 험준한 산악지대에 떨어진 기체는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다. 구조 작업은 열네 시간이나 지연되었고 그 시간 동안 초기 생존자들은 추위와 부상으로 사망했다. 이 사고에서 기적적으로 네 명이 살아남았다. 그러나 나머지 오백이십 명은 구조의 손길을 받지 못한 채 생명을 잃었다. 사고 조사 결과 천구백칠십팔 년 테일스트라이크 후 부실한 수리가 원인으로 밝혀졌다. 후방 압력 격벽이 제대로 수리되지 않은 채 칠 년간 사용되었고 이로 인해 비행 도중 파열되었다. 조사 결과는 보잉과 일본항공 모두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다. 보잉의 부실한 수리와 일본항공의 점검 소홀은 이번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밝혀졌다. 이로 인해 일본항공은 막대한 신뢰를 잃었고 일본 전역에서 항공기 이용을 기피하는 현상이 이어졌다. 사고 당시 기내에서 많은 승객들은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며 유서를 남겼다. 그들의 절망과 두려움은 기내 곳곳에 새겨졌고 구조되지 못한 수많은 희생자들의 목소리는 이후로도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 추락 현장에는 승혼의 비라는 위령비가 세워졌다. 유가족과 생존자들은 매년 이곳을 찾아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그날의 비극을 기억하고 있다. 백이십삼 편 항공사고는 항공업계에 큰 교훈을 남겼다. 일본항공은 이후 항공안전을 강화하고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안전교육과 시스템을 구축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항공 백이십삼 편의 비극은 오늘날까지도 일본 사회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다. 일본항공 백이십삼 편 사고는 단순한 기술적 실패를 넘어서 인류의 역사에 남은 깊은 인명피해였다. 우리는 그날의 비극을 기억하며 더 안전한 하늘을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해 나가야 한다. 오백이십 명의 희생자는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